안녕하세요. 센트럴치과의 권순용 원장입니다. 네, 치아 교정할 때 발치를 하느냐 아니면 비발치를 하느냐의 문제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상당히 중요하죠. 왜냐하면 고통을 수반하니까요, 발치를 하면은. 그래서 이제 발치를 할 거냐 비발치를 할 거냐 문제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하고 그러지만, 사실은 발치를 할 거냐 비발치를 할 거냐는 사실 진단에 의해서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는 발치를 해야 될 증례들, 이쪽은 비발치로 해야 될 증례들. 근데 그 중간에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경우를 borderline case라고 하는데요. 발치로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비발치로 해도 될 것 같고 그런 경우죠. 그래서 비발치로 해야 하게 되는 경우는 대부분은 첫 번째는 그 선생님의 실력. 그러니까 선생님의 실력은 우리가 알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선생님의 실력이고요. 최근에 이제 그런 어떤 치료법들이 비발치로 하는 방법들이 많이 늘어났어요. 그래서 그런 어떤 그 방법들이 늘어남에 따라서 그것을 잘 운영하시는 선생님들이 아무래도 실력이 좋으시겠죠. 그래서 선생님을 내가 믿고 선택해서 우리가 정했을 때는 그분을 믿고 이제 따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. 만약에 내가 무리해서 원장님이 이거 발치해야 됩니다 했는데 그걸 무리해서 비발치로 고집을 하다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돌출이 다시 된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발치 비발치의 문제는 상당히 좀 신중하게 결정하고 선생님에 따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치아 교정에 관련된 유익한 정보와 재밌는 이야기들을 풀어드리겠습니다. 이제 자주 소통하고 자주 만나요.